기아의 EV9, 카니발, 현대의 팰리세이드, 싼타페, 이 정도가 패밀리카로는 딱 적합하다 생각하는데 가성비가 패밀리카로 갑인 차를 발견했습니다. 바로 그 차는 싼타페입니다. 와우! 아주 새 차입니다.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새 차 뜨근뜨근합니다. 아주 뜨끈뜨근. 근데 이거 길이가 내 차하고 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? 대금방 하나 더 튀어나오네, 내 차가. 싼타페라는 차에 대해서 진짜 차 뭐 앞 모양이 그 로보캅처럼 생겼어. 로보캅. 일반인의 시각에서 봤을 때 이 패밀리카로 합격이야. 길고, 응? 그만큼 안에도 넓겠죠. 그리고 제 차 뒷좌석이 얼마나 넓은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통로가 있습니다. 사람이 한 명 지나갈 수 있고 이렇게 여유롭게 앉아서 있을 수가 있어요. 넓고 편하죠. 짜라라라따. 와우! 이 차도 지금 가운데 통로가 있어. 네. 뭐 무릎이 닿긴 한데 괜찮아요. 2열이 싹 앞으로 접어지잖아 또. 그러니까 편하게 발 뻗고 갈 수도 있고. 와우, 차의 승차감은 2열이 제일 좋잖아요. 좋습니다. 와우, 여기 승차감 좋다. 이야, 딱 한 명 앉기는 좋네. 그리고 잠을 자고 싶다 그러면 뒤로 제껴서 어디까지 늘어가나 보자. 뭐야, 완전히 제껴지는. 와, 맨! 내 차는 딱 여기까지밖에 안 되거든. 근데 이건 다 되네, 뒤에까지. 와, 편하다. 진짜 편해. 잠자기는 좋다. 안마 해주는 것 같아. 에스컬레이드에도 있는데 그 안마의자처럼 세게 안 해주거든요. 거의 뭐지, 얘들 장난하나 할 정도로 간질간질 피우거든. 근데 얘는 에스컬레이드보다는 더 센데? 운전하고 있는데 뒤에서 막 꾹 찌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적당히 이렇게 주나봐. 근데 핸들이 옛날 각그레인지 핸들 느낌이야. 이거 딱 우드 촤 가죽. 와우, 뭐야 이거 누르면 나오나? 오, 오, 수납. 이 현대의 느낌, 응? 응, 딱, 응? 오, 좋아. 맛있는 거 없나? 이거 뭐야? 이것도 수납이야. 이렇게도 열고, 여기 뒤에서도 열고. 컵홀더. 커피 사 먹으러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볼까요? 이게 2500cc라고 저는 들었거든요. 가솔린. 어떤 느낌인지 달려보겠습니다. 카니발은 진짜 와, 미쳤다 할 정도로 잘 나가지. 근데 이제 얘는 솔직히 말해서 겁나 잘 나가. 와, DJ 한다 막 이 정도는 아니야. 그냥 와, 보통 느낌. 2500cc구나 이런 느낌? 근데 얘가 막 엄청 뭐 잘 안 나가고 그러진 않는데, 그리고 차가 이렇게 땅땅하네. 커브 돌 때도 그렇고 핸들도 되게 안정감 있고 커브 돌 때도 밀리거나 그런 느낌 없고. 차주가 전에 모하비 탔었거든요. 지금 이 차로 바꿨는데 패밀리카로 좋고 고급스럽잖아.
네, 이거는
모하비는 이 정도 고급스러움까지는 없었지. 그러니까 SUV급의 합리적인 가격이야. 여기서 하나 더 붙고 더 붙으면 팰리세이드 갔다가 뭐 카니발 갔다가 EV9 막 결국 에스컬레이드까지 간다고 그러면 조금 경제적으로 그러잖아. 이 차는 최고 사양 풀옵션을 뽑아도 4,500 정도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차는 거의 풀옵션이야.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와, 옵션도 뭐 나무랄 거 없고, 이 차는 약간 낮고 긴 느낌? 자, 컵홀더에 딱 들어가죠.
굉장히 또 있고 이런 식으로.
넓진 않지만 이 3열 공간으로 돼가지고.